격전의 아제로스 직업 가이드. 안녕하세요, 귀마개입니다. 오늘은 자연의 힘으로 아제로스를 수호하는 귀여운 동물 친구 드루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드루이드는 와우 유일의 자체 변신 능력을 가진 직업이죠. 곰, 표범, 달빛 야수, 바다표범, 폭풍날개, 날쌘 동물 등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변신마다 가지는 고유한 형상으로 오랜 기간 유저들에게 사랑받아온 직업이죠. 공격, 치유, 모든 전담이 가능한 정말 다재다능한 직업인데요. 심지어는 공격 전담 중에서도 야성 특성을 선택해 근거리 딜러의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고, 조화 특성을 선택해 원거리 딜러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이라는 표현을 넘어 정말 모든 것이 가능한 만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저 귀여운 외형만 보고 드루이드를 판단하시면 큰일입니다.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 기술과 보조 기술의 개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수많은 기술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직업 숙련도가 결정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잘만 다룰 수 있다면 함께하는 파티원과 공격대원에게 무한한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드루이드의 네 가지 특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수호 특성입니다. 곰 형상을 주로 사용하는 수호 드루이드는 우선 귀엽습니다. 그저 똑같은 곰덩이만 보며 플레이하던 것은 이제 옛말이죠. 격전의 아제로스에서는 형상 변환을 통해서 많은 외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빨간 곰, 파란 곰, 형광곰에서부터 지금은 구할 수 없는 곰릴라까지 유저들의 취향에 따라서 다양한 외형을 선택할 수 있죠. 외형 말고 성능도 한번 살펴볼까요? 과거 체력만 높아 고기방패라고 놀림받던 시절도 이젠 안녕입니다. 격전의 아제로스 수호 드루이드는 꾸준한 피해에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본 방어 기제와 강력한 한방의 피해를 대비할 수 있는 튼튼한 생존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다른 탱커들은 가지지 못한 수많은 보조 기술이 있는데요. 은신, 전투부활, 우르솔의 회오리, 태풍, 쇄도의 포효, 행동불가의 포효, 달래기, 겨울잠, 거센강타, 해제. 정말 많은 기술을 가지고 있죠? 보조기술의 사용 여부에 따라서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도 있는 굉장한 성능을 가진 탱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든든한 곰, 수호 드루이드를 선택해 우직하게 파티원을 책임지면 어떨까요? 다음은 야성 특성입니다.
귀여운 고양이처럼 생긴 야성 드루이드는 우선 귀엽습니다. 사실은 표범 형상인데 전세계 많은 와우 유저들에게 고양이라는 애칭을 받고 있죠. 전투 방식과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살펴볼까요? 기력과 연계 점수라는 자원을 이용해 마무리 일격으로 적을 제압하는 마치 도적과 비슷한 기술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야성 드루이드는 대부분의 기술이 출혈 피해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의 공격으로도 많은 수의 적에게 오랜 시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앞서 드루이드는 정말 만능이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기본적인 공용 기술에 변신할 때마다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까지 더한다면 은신형 암살자의 진수를 보여주던 도적보다도 더 높은 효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VP 컨텐츠인 투기장, 전장, 대규모 전장, 그리고 야외 전투에서 굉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길에서 고양이 만나면 함부로 건드리지 마세요. 외형적인 귀여움뿐만 아니라 많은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니아층이 가장 많은 특성 중 하나인데요. 근거리 딜러로서 색다른 재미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야성 드루이드의 세계로 들어오십시오. 다음은 조화 특성입니다. 흔히들 부엉이라고 부르는 달빛 야수의 형상으로 원거리 딜러의 역할을 맡은 조화 드루이드 역시 귀엽습니다. 달빛 야수는 와우 전체 직업 그 어떤 형상을 통틀어서도 가장 치명적인 몸매와 귀여운 모습을 가진 존재들이죠. 하지만 이 친근한 몸매 뒤에 엄청난 공격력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조화 드루이드는 PVE 컨텐츠에서 오랜 기간 강력함을 뽐내왔는데요. 비전 마법과 자연 마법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투 시작부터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지속 피해 기술들은 소규모 전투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원을 소모해서 시전하는 강력한 한방 기술 별빛 쇄도는 하나의 대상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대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별똥별 기술은 와우에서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광역 기술 중 하나죠. 거기에 정신자극이라는 기술을 통해 힐러들에게 12초 동안 아무런 자원 소모 없이 무제한 기술을 난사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힐러들에게 많은 사랑받겠는데요. 여기에 드루이드 공용 기술과 다양한 변신을 활용한 강력한 생존력은 조화 드루이드의 매력에 빠진 분이라면 헤어나올 수가 없는데요. 모든 것을 다 가진 팔방미인 원거리 딜러, 조화 드루이드의 매력에 빠지신 분이라면 지금 외치세요. 뿌엉!
마지막으로 회복 특성입니다. 회복 드루이드 역시 귀엽습니다. 죄송하지만 격전의 아제로스 회복 드루이드는 변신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귀엽고 싶으시면 문양을 이용해 나무정령으로 변신하거나 화신이라는 재사용 기술을 사용해 잠시만 귀여우시길 바랄게요. 자, 드루이드는 우선 이론적으로 가장 강력한 힐러입니다. 때문에 오랜 기간 PVP와 PVE를 넘나드는 모든 컨텐츠에서 사랑받아왔으며 와우에서 무엇을 하든 꼭 한 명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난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드루이드 자체가 가진 수많은 기술 때문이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우르솔의 회오리와 대규모 뿌리 묶기 등으로 적의 발을 묶어둘 수 있으며 태풍을 이용해 위험한 적들을 밀쳐낼 수도 있습니다. 표범으로 변신해 힐러라고는 믿을 수 없는 강력한 공격도 가능하고 너무 급한 상황에는 곰으로 변신해 잠시나마 탱커가 되기도 하죠. 쉽게 말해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으며 파티원과 함께할 때는 그 모든 능력을 파티원과 공유할 수 있다는 뜻이죠. 회복 드루이드는 다른 힐러에 비해 유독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속 치유 능력입니다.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기술들이 한번 사용해두면 오랜 시간 지속적으로 대상을 회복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특별한 상황에 미리 준비할 수 있고 꾸준한 광역 피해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죠. 여기에 힐러 중에 유일하게 전투 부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리면 어때요? 이론적으로 완벽한 힐러 맞죠? 하지만 공격대 컨텐츠의 모든 힐러가 회복 드루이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와우는 다자간의 협동 플레이가 중요하다는 것, 다양한 직업이 조화를 이루어야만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드루이드의 네 가지 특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변신의 귀재 드루이드와 함께 아제로스를 여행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귀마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